자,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요, 국내에서는 잘 볼 수 없는 스포츠카인데요. 바로 프랑스 르노의 알핀 에이 백이십입니다. 이 차를 저희 채널에서 항상 리뷰하는 와인딩 로드에서 타보겠습니다. 이 차는 일 점 팔 배기량의 싱글 터보 엔진으로 이백오십이 마력과 삼십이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냅니다. 그리고 엔진의 탑재 위치는 운전자의 바로 등 뒤인 midship이고요. 근데 엔진의 힘은 게트락의 습식 칠 단 디씨티 변속기를 통해서 뒷바퀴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알루미늄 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의 몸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서요, 천백 킬로그램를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휠베이스는 이천사백이십 밀리미터로 매우 작아서 정말 작고 가벼운데 강력한 엔진으로 정말 달려라 하는 그런 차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에는 이제 주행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평상시에 시동을 걸면 시작한 노멀 모드로 처음에 주행을 하다가 이 스포츠 버튼을 한번 눌러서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이 차와 이제 좀 친해진 다음에는요, 돌아오는 길에는 이 스포츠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들어가게 되는 트랙 모드로 네, 이 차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주행 모드를 모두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사실 국내에 정식으로 들어오는 차량은 아니고 저의 지인이 그레이 임포터를 통해서 작년에 이제 출고를 받은 차입니다. 뭐 이 차가 이제 국내 르노코리아를 통해서 판매가 된다 안 된다 그런 루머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지만은 제가 좀 궁금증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 지인에게 좀 졸라서 이 차를 좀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 차는 타이어가 굉장히 얇습니다. 앞에는 이백오 밀리미터, 뒤에는 이백삼십오 밀리미터에 십팔 인치의 미쉐린, 어, 파일럿 스포츠 포, 포에스도 아니에요. 그냥 파일럿 스포츠 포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앞뒤 브레이크는 모두 브렘보의 브레이크 캘리퍼와 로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좀 어떨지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잠시 뒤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이에스씨를 안 껐습니다. 이에스씨 끄겠습니다. 예, 장치 해제됐다고 나오고요. 오늘은 네, 이 차가 시승차도 아니고 해가지고 항상 타주시는 저의 지인을 좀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외로운 네, 그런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처음에는 노멀 모드부터 타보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네, 한 이천 알피엠 넘으면서부터 좀 힘이 충분히 나오네요. 그리고 확실히 노멀 모드여 가지고 변속기가 금방금방 shift up을 합니다. 아, 코너 들어가고 나오는 게 정말 부담이 없네요. 물리적인 부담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얘는 auto high beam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하이 빔 고정으로 좀 하겠습니다. 지금 뭐 기어를 아주 낮은 단을 쓰지도 않고 하는데도, 네, 그리고 얘가 좀 무게중심이 낮은 게 확실히 코너를 돌 때마다 느껴집니다. 근데 뭔가 지금 엑셀을 꽤 깊이 지금 잠깐 밟아봤는데요. 그 출력이 좀 봉인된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근데 코너 안에서 조향을 넣었다가 뺐다가 해보더라도요, 고스란히, 네, 앞에 거동이 그렇게 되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음, 노멀 모드가 이 정도란 말이죠. 네. 근데 확실히 그런 거 있습니다. 앞에 엔진이 없다 보니까요, 앞에 좀 하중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좀 코너를 돌 때 뭐라 그럴까요? 좀 조향에서의 좀 선명성, 네, 그런 게 좀 적은 느낌은 있습니다. 네, 좀 덜 익숙한, 어, 그런 조향 감각인 거죠. 네, 항상 우리는 앞에 무겁게 엔진이 눌러주는, 네, 그런 차를 타고 있다 보니까는 노멀 모드는 확실히 노멀하네요. 네. 근데 정말 이 차의 구성 요소들이 그렇게 뭐 센 게 없거든요. 엔진 출력부터 해가지고, 네, 타이어도 얇은 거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가볍고 midship이라는 게 그런 좀 뭐라 그럴까, 아주 그러니까 그 높은 능력의 그런 요소들을 갖추지 않아도 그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제가 한번 매뉴얼로 해볼게요. 자, 가봅니다. 아, 근데 매뉴얼로 놔도 레드 존을 이렇게 도달하니까 shift up을 하네요. 아, 이렇게 코너, 코너가, 코너 중간에 노면이 안 좋으니까 뒤가 더 밖으로 날아가네요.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노멀 모드에서는 제가 이제 지금 사 단에서 삼 단으로 낮추라고 패드를 당겼는데, 어, 그 조건이 안 되니까 그냥 그 저의 어떤 인풋을 삼켜버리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좀 지나서부터는 스포츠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하고, 아, 이상하게, 어, 야, 이상하게가 아닌가? 이에스씨가 작동됐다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주행 모드를 바꾸면 이에스씨 오프했던 게 다시 해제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다시 좀 그렇게 했습니다. 어, 조향이 좀 무거워졌어요. 네, 아까보다. 근데 지금, 네, 알피엠이 많이 높지도 않았는데 엑셀 놓으니까 벅벅벅 그, 네, 소리, 소리를 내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조금 아까 노멀 모드에서보다 약간 좀, 좀 더 고무줄을 길게 당겼다가 놓는 느낌으로 가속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느낌상으로는요, 앞에서의 조향보다 이 뒤에서의 요 변화가 더 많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코너가 지금 굉장히 지, 이, 그러니까 코너의 공략을, 진입을 자신 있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나갈 때 그때까지는 조금 운전자에게 섬세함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어, 차가 상당하네요. 네. 근데 네, 얘가 그 경량 미드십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똑바르지 않은 데에서 강하게 제동을 할 때에도 이 자세에 흐트러짐이 없는 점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반복적으로 느껴지고 있어요. 이 코너에서 이 차가 주행하는 감각이, 네, 앞에서의 그러니까 주행 궤적의 변화보다 뒷바퀴에서의 궤적 변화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엑셀로 어떤 차의 움직임을 그 바꾸는 그런 재미가 큰 차예요, 얘는. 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스포츠 모드였고요. 잠시 뒤에, 어, 트랙 모드로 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알핀 에이 백십을요, 마지막 하나 남은 모드죠. 트랙 모드로 타보겠습니다. 요 스포츠 모드를 길게 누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트랙 모드로 들어가면서 ESC off 표시가 나요. 근데 저기 보면은 왼편에 ESC 작동 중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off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부분 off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입을 늦추는 거, 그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다시 눌러 가지고 완전 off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랙 모드로 하더라도 ESC off 표시가 나긴 하는데 그게 완전 off는 아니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조향이 바로 좀 더 무거워졌네요. 뭐 다른 거는 만질 게 없기 때문에요. 자, 일단은 또 하이 빔 고정으로 해서 주행을 하겠습니다. 아까 스포츠 모드만 해도 네, 상당히 즐거웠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트랙 모드입니다. 아, 여기서는 저기가 되네요. 그러니까 그 저기 강제 변속이 안 되네요. 이렇게 삐비 하면서 네, 그러니까 shift up을 하라는 네, 그 인디케이터가 그러니까 소리로 알려주죠. 되게 원초적으로 돼 있네요, 그 설정이. 근데 이런 데에서는 이 단이나 삼 단이 좀 어디로 넣는 게 좋을지 좀 애매한 데가 생기네요. 이게 앞에 그 앞에 조향이요. 그러니까 그 생각보다는 라인이 큽니다. 네, 그거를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충분히 하중이 없으시 이렇게 조향을 마냥 할 때는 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 앞에 궤적 변화와 뒤에 궤적 변화의 속도 차이가 있다는 거를 저 이 차의 한계에 가까이 좀 몰아붙일수록 더더욱 더 조시, 좀 신경 써야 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페이스로 주행을 하면 한계가 높다고 느끼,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네, 거기서 조금 더 차를 몰아붙여 나가다 보면요, 운전자에게 너 조심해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팝콘 소리, 네, 계속 나네요. 아까 스포츠 모드부터 났죠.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이 트랙 모드는 운전자에게, 어, 좀 더 흥분을 주기도 하지만, 네, 그만큼 책임도 더 떠넘기는 느낌입니다. 자, 저기 방지턱들 좀 넘어간 다음에 다시 한번 페이스 올려보겠습니다.
이 기어랑 알피엠 표시가 이렇게 큰 숫자로 이렇게 보이니까 그게 참 좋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도 계속 나타나죠? 그러니까 특히 가속을 하면서 뒤에 요 변화가 더 많은 느낌이에요. 이 코너, 이 코너 중에 그 알피엠을 높여야 될 때, 그때 좀 제가 여기에 익숙하지가 않아 가지고 손이 좀 허둥거리게 만듭니다. 이 뒤쪽에서 뭔가 그 배기 사운드 뿐만 아니라요, 어, 뭔가 좀 사우, 사운드를, 그러니까 좀 그 스피커의 소리가 아닌 다른 장치로 일으켜주는 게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꽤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옹 하는 이런 소리 있잖아요. 지금도 들리시죠? 진짜 두 손으로 꼭 잡고 운전을 해야 되네요. 네. 자, 마, 마지막 스포트 올려보겠습니다. 아, 네. 자, 이제 코스가 정말 후딱 와버렸어요. 네, 이제 요쯤에서 이 차에 대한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노멀 모드로 돌아가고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평화로워졌죠. 본격 스포츠카가 맞고요. 또 운전자를 위해서 꽤 높은 수준의 즐거움을 주는 차가 맞습니다. 근데 결코 어, 차가 다 알아서 해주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어, 정말 완전히 아날로그식으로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이 한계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그 운전자의 그 책임 영역이 이렇게 넓어, 모든 차가 그렇죠. 책임 영역이 넓어지긴 하지만 얘는 그 넓어지는 빠르기가 더 빠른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특히 이제 이 트랙 모드로 하고서 완전히 off하고 탔을 때는 운전자가 좀 더 빠르기 위해서는 숙련도를 요구하는, 근데 저는 그렇지 못하게 이 차를 탔습니다만 좀 그런 차입니다. 좀 정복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네, 르노 알핀 에이 일이공, 에이 일일공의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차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